자, 등 뒤 손 바꾸기 에, 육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음, 등 뒤, 자, 목걸이에서 자, 요런 디브이디는 꼭 소장하시면 좋아요. 아, 스핀이나 후까시, 고급 부르스, 어, 고급 연결 동작, 트로트 이런 거는 아, 정말 좋습니다. 네, 제가 꼭 팔아먹기 위해서 하는 얘기가 아니고 적어도 어, 사교. 우리가 옛날에 학교 다닐 때 보면 뭐 백과사전 한 권씩 다 있듯이 에, 백과사전 집에 하나씩 다 있죠. 안 사도 안 봐도 뭐 나중에 이사 갈 때 다 버리죠. 백과사전 막 이십 권 다 버려 이사 갈 때. 그렇지만 애기들이 좀 사듯이 사교춤 추시는 분들은 적어도 어, 이런 제 거는 디브이디는 사놓으시면 좋아요. 어, 백과사전처럼 어, 뭐 큰 차, 어, 공간도 차지하지 않고 아, 디브이디는 되게, 되게 작으니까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아, 등 뒤 손 바꿔 잡기 아, 육 번이 예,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운트를 한번 어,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카운트를 붙여드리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떤 분은 셋, 넷으로 물어보시는 분을 위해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넘어가는 거는 하나, 둘, 셋, 넷입니다. 자, 넘어오면서, 아, 넘어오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시면 등 뒤로 손 바꿔서 하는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를 또 뭐 응용을 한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자, 그냥 통상적으로 하나로 쉬겠습니다. 왜냐면 어, 셋, 넷, 뭐 다섯, 여섯 중요한 게 아니고 여섯 발이 맞나 안 맞나 확인하는 의미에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이렇게 육 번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